삼각함수 이제 나갈 겁니다. 첫 번째, 일반각과 호도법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거예요. 어, 선생님, 저 바닥 저는 그렇게 바닥에 다 있었어요. 일반각과 호도법에 대한 얘기를 할- 먼저 할 겁니다. 첫 번째, 일반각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거예요. 우리 어려서부터 각도다라고 얘기를 하면 어떤 거를 얘기를 했냐면 여기에서 <coughs> 이거 각도, 이거 몇 도니? 그러면 여기서 각도기로 재서 요만큼까지가 얼마니? 이 각이 세타다 그러면 세타도요 이렇게 얘기를 했었단 말이야.
네.
음. 근데 이거를 각을 확장을 좀 할 거예요. 일단 용어 정리부터 하면 요 녀석 각이 시작되는 선이라고 해서 시초선이라고 부릅니다. 각이 시작되는 선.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이 녀석은 각의 위치를 나타내는 선. 오케이? 그래서 얘를 우리는 동경이라고 부를 거예요. 자, 우리는 그동안 각이다 하면 요만큼 한 바퀴 이내의 각만 생각을 했단 말이야. 오케이? 근데 꼭 요만큼만이 요, 요 각만이 여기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냐? 아니요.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고 일로 가도 같은 각이죠. 같은 위치에 놓이는 각이 돼버리는 거죠.
네.
한 바퀴 더 돌고 두 바퀴 돌고 가도 같은 각이에요. 맞아?
네.
몇 바퀴를 돌고 가도 같은 각이에요. 오케이?
네.
계세요?
네.
그래서 여기에서 이 세타의 일반각은 각을 우리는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삼백육십 도 곱하기 n 플러스 세타 이렇게 표현을 할 거예요. 몇 바퀴 돌아도 상관없다는 거야. 오케이? 여기에서 단 이 세타는 영에서 삼백육십 도 사이야.
오케이? 한 바퀴 이내의 각으로 저렇게 표현을 할 거야. 졸라게 큰 각도 이제 그러면은 이렇게 한 바퀴 이내의 각으로 표현할 수 있을 거라는 얘기야. 오케이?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요. 사십 도의 일반각 어떻게 돼요? 삼백육십 엔 플러스 사십 이렇게 표현을 할 거예요. 오케이?
네.
어, 네.
괜찮아요?
네.
그러면 잘 봐. 칠백오십 도의 일반각. 오케이?
네.
존나게 큰 각이야. 오케이?
네.
그러면 예, 칠백오십 도 삼백육십 곱하기 몇 까지 갈 수 있어?
이요.
이까지 갈 수 있죠. 그럼 얘 칠백오십 도의 일반각은 삼백육십 곱하기 이 하고 얼마?
더하기 삼십.
삼십. 이게 삼백, 칠백오십 도의 일반각이야? 괜찮아요?
예.
음, 이렇게 틀려와요.
아,
왜요? 얘는, 얘는 그냥 두 바퀴 돌고 삼십 도 더 갔다. 딱 칠백오십 도 그 한 각만을 나타낸다고. 특수각이라고. 오케이? 뭔 말인지 이해돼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얘의 일반각 표현은 삼백육십 엔. 몇 바퀴 돌아도 상관없다. 이건 두 바퀴 돌고 삼십 도 더 간 거죠.
네.
몇 바퀴 돌아도 상관없고 삼십 도만 더 가면 된다. 이게 일반각 표현이에요.
아,
오케이?
네.
계세요?
아,
어. 일반각이라고 하는 건 그 무수히 많은 각을 표현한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에 이, 이거를 n으로 일반화시켜서 바꿔버렸다라는 얘기죠. 오케이?
네.
이 일반각에 대한 개념이 중요한 이유는 뭐야? 엄청나게 큰 각, 각을 한 바퀴 이내의 각으로 표현해서 우리는 익숙, 아무리 이제 새로 배운다고 해도 한 바퀴 이내의 각이 머릿속에서 잘 떠오르잖아.
네.
그죠? 어?
네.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면 아, 이거 이 정도 크기에 이 정도 위치에 있는 각이구나 라고 받아들일 수 있을 거라는 거죠.
음,
오케이? 이게 일반각입니다. 됐니?
네.
이제 호도법을 볼 거예요.
이 녀석 라디안이라고 읽습니다. 야,
왜? 영어도 아니고 영어도 아닌데 라디안이 뭐예요?
어? 그러니까 라디안인데 그냥 R A D 이렇게 줄여서 써놓는다고요.
아,
얘들아,
네.
우리는 여러 가지 수치를 재는 데 있어서 그 단위들을 여러 개를 배웠어요. 뭐 예를 들면 길이의 단위는요, 미터, 센티미터, 그지? 미터 단위가 있고, 우리 근데 바지 같은 경우는 인치 단위로 하죠.
네.
맞아?
네.
허리 몇이야? 나 삼십, 삼십이,
이십팔이요. 아, 이십팔.
뭐 이런 거, 그지?
예.
응. 그거 인치 단위란 말이야. 맞니?
네.
무게도, 무게도 킬로그램 단위가 있지만, 뭐 돼지고기 한 근만 사와. 그죠?
네.
아, 아니면 뭐 이게 몇 파운드짜리야 이런 거, 그지?
파운드.
여러 가지 단위를 재는 데 있어서 어떤 양을, 어떤 거를 수치를 계산하는 데 있어서 단위가 여러 개를, 같은 수치를 여러 개의 단위로 표현을 했었단 말이야. 근데 유독 저 각도에 대해서는 우리는 딱 한 가, 하나밖에 안 배웠었어. 뭐? 도에 대한. 오케이?
네.
새로운 각의 단위를 배울 거예요. 그게 호도법입니다. 오케이? 호도법의 정의 어떻게 되냐면 부채꼴에서 출발을 할 거야. 오케이? 부채를, 얘들아, 부채를 이렇게 쭉 필 거야. 쭉 피다가 스톱! 할 거야.
네.
그래서 자, 요거를 일 라디안이야 이렇게 정의를 할 겁니다.
네.
오케이? 언제 스톱 시킬 거냐면, 아니요, 이게 붙일 거야.
구십 도.
반지름의 길이가 R인 이런 부채가 있잖아.
네.
그때 이 호의 길이가 R이 되는 그 순간을 우리는 일 라디안이라고 얘기할 거야.
오케이?
네.
저게 호도법의 정의입니다.
저 정삼각형.
오케이?
예.
되겠니?
예.
네.
정삼각형이 아니죠.
지금 저
여기가 R일 때가 정삼각형이죠.
그쵸. 아니 저
근데 여기는 R보다 좀 작잖아.
그러네요.
왜? 구부려진 거의 길이가 R이니까 직선의 길이는 R보다 작아지죠, 당연히.
어, 그러네요.
됐어?
예.
이게 호도법의 정의예요. 괜찮니?
예.
그런데 이렇게 새롭게 뭔가 각을 배웠다고 해도 아직은 안 익숙하잖아. 그죠?
네.
뭐 예를 들어서요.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부채꼴이 있어요. 오케이?
네.
이 호의 길이가 일이래요. 그때 이 세타는 몇 라디안이 될까? 얘 이분의 일 R이잖아.
예.
네.
맞아? 이분의 일 라디안이 될 거라고요.
어.
오케이?
어,
예.
되세요?
예.
네.
반지름의 길이가 사인 원이 반, 부채가 있는데 얘 호의 길이가 육이에요. 그때 이 세타, 세타는 몇 라디안이 될까요?
삼 이분의 삼.
이분의 삼 라디안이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오케이?
예.
됐어요?
예.
네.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가 R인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케이알이라면 그러면 그때 이 세타는 몇 라디안이 될까? K 라디안이 될 거예요. 오케이?
예.
괜찮아요?
예.
응. 넘어갑니다.
네.
육십 분법과 호도법의 관계. 선생님, 육십 분법이 뭐예요? 그동안 배웠던 얘예요. 오케이?
어, 아, 네.
도로 표현된 각.
예.
그걸 우리는 육십 분법의 각이라고 불렀었던 거예요. 몰랐죠?
예.
자, 육십 분법의 각과 호도법의 각 사이의 관계를 볼 거예요. 이것도 우리 부채꼴로 볼 거예요. 자, 갑니다.
네.
부채를 완전 쫙 폈어. 반지름의 길이가 R인 부채를 쫙 폈어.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가 육십 분법으로 하면 몇 도야? 백팔십 도죠.
네.
맞아? 그럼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뭐야? 원의, 원의 반이잖아.
네. 이 분.
반원의 둘레잖아. 반원의 둘레. 맞아?
네.
원의 둘레가 이 파이 알.
네.
맞아?
네.
그럼 호의 길이 L은 파이 R이죠.
파이야. 네.
어? <coughs> 그러면 여기에서부터 우리 이 백팔십 도가 몇 라디안? 야, L이 케이알일 때 K 라디안이라며.
네.
오케이?
네.
R이 이일 때 일이면 이분의 일 라디안, R이 사일 때 육이면 이분의 삼 라디안, R일 때 케이알이면 K 라디안이라며.
이 분. 네.
반지름의 길이가 R일 때 호의 길이가 파이 R이야. 몇 라디안이야?
파이야.
파이 라디안이야.
네.
오케이?
네.
괜찮니?
네.
근데 여기에서 이, 요 라디안은요, 생략이 가능해요. 어, 이거 각의 위치에 들어가 있는데 도도 아니고 뭐 아무런 단위가 없어. 아, 라디안 각이구나, 호도법의 각이구나 라고 받아들이시면 돼요. 그래서 백팔십 도는 뭐다? 파이다.
오.
오케이?
네.
괜찮아요?
네.
어. 그럼 여기에서 일 도는 몇 라디안? 백팔십 분의 파이 라디안이야. 라디안 생략 가능하니까 이렇게. 오케이?
네.
그럼 일 라디안은 파이분의 백팔십 도죠.
네.
맞아? 자, 이거 별 의미 없어 보이지만 대략감 머릿속에 넣어놓고 있어야 돼요. 파이가 대략 얼마야? 파이가 대략 얼마야? 삼 점 일사 지랄지랄이죠.
네.
맞아?
네.
그럼 파이분의 백팔십 도야.
그거 육십.
오케이? 그럼 야, 삼일 때 육십이야. 삼 점 일사 더 커졌어. 그럼 육십보다 조금 작죠?
네.
맞아?
네.
대충 계산해보면 오십칠 점 지랄지랄 도야. 되겠니?
네.
이 일 라디안의 대략적인 크기도 머릿속에 넣어두셔야 돼요. 조금 더 정확하게 가면 오십칠 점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생각을 하면 삼 지랄지랄 이렇게 될 거예요. 그것 때문에 지금 잠깐 계산기 켜본 거예요.
어.
오십칠 점 지랄지랄인데 까지는 머릿속에 있는데 소수점 첫째 자리가 기억이 안 나서 잠깐 계산기 켜본 거예요. 됐어요?
예.
되겠니?
네.
어. 그런데 우리는 중삼 때 삼각비를 배우면서 특수각의 삼각비 이런 거 했었어요.
네.
그죠?
네.
길이비가 명확한 거에 대한 삼각비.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이런 것들 했단 말이야. 그런 특수각들을 우리는 이제 라디안 각으로 익숙해져야 돼요. 오케이?
네.
그러면 일 도가 백팔십 분의 파이야? 그럼 삼십 도는 뭐야? 양변 삼십 곱했으니까 육분의 파이야.
어.
됐어?
네.
사십오 도는? 사십오 도는 사분의 파이 됩니다. 오케이?
어, 네.
육십 도는 삼분의 파이 됩니다.
삼분의
구십 도는 이분의 파이요.
이분의 파이.
오케이?
예.
백팔십 도는 파이였고 그러면 삼백육십 도는
이 파이.
이 파이요. 이런 특수각에 대한 호도법 표현과 그냥 자연스럽게 나와야 돼요. 익숙해질 때까지 계속 째려보고, 그래서 당분간은 각 얘기할 때 가급적이면 호도법의 각으로만 표현을 할 거예요. 익숙해지라고. 삼십, 육십, 구십짜리 그렇게 얘기 안 할 거예요. 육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 이분의 파이 이렇게 표현을 할 겁니다. 되겠니?
네.
그럼 여기에서 일반각의 호도법 표현을 잠깐만 볼 거야.
세타의 일반각이 삼백육십 엔 플러스 세타라며. 맞아요?
네.
근데 이거 호도법으로 표현하면 삼백육십 도 뭔데? 이 파이요.
아, 네.
맞아? 이 파이 곱하기 n. 그래서 이엔 파이 플러스 세타. 이렇게 표현을 할 거예요. 호도법으로. 되겠니?
네.
어. <coughs> 이게 육십 도법과 호도법 사이의 관계입니다. 넘어가도 되겠니?
네.
어. 그 다음에 일단 얘부터 먼저 할 거예요. 부채꼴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겁니다. 오케이?
네.
자, 어떤 부채가 이렇게 있어요. 반지름의 길이가 알이래요. 중심각의 크기가 세타 원 도래요.
네.
오케이? 계세요?
네. 네.
호의 길이가 L이고 넓이가 S래요.
네.
오케이?
네.
자, 그랬을 때 이 첫 번째 부채꼴의 호의 길이 L. 이거 세타 원도를 세타 라디안이라고 바꿀 수, 뭔가 바꿀 수 있겠죠?
네.
뭐 예를 들어서 삼십 도는 육분의 파이요, 이렇게. 맞아?
네. 아.
오케이?
네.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볼 거야. 이거 공식이 어떻게 되냐면 그냥 R 세타예요. 여기서 세타는 뭐야? 호도법의 각이에요. 그래서 호도법 각이 익숙해지고 나면 호의 길이 구하는 게 훨씬 쉬워지죠. 왜 그런지 볼까요? 우리 초딩, 중딩 때 배웠던 호의 길이 L은 어떻게 돼요? 이 파이 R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세타 원 도였죠.
네.
맞아?
네.
이것도 삼백육십 도분인 거야, 사실은. 그지?
네.
그럼 얘를 호도법으로 바꾸면 어떻게 돼?
오.
이 파이 R에다가 삼백육십 도 이 파이 세타 원도 세타 라디안.
이파이, 이파이.
그래서 R 세타야.
어.
됐니?
음, S.
괜찮아요? 두 번째, 부채꼴의 넓이 S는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 공식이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요. 저렇게 표현이 됩니다. 어? 그런데요. 얘요. 이분의 일에 알제곱 세타가 R 곱하기 R세타라고 쓸 수도 있죠.
네.
알제곱 세타는 R 곱하기 R세타잖아.
어떻게?
R, 아니 여기 알제곱 세타는 R 곱하기 R세타 아니야?
아, 네. 맞아요.
근데 R 곱하기 R세타가 뭐였어? L이요. 이렇게 표현을 할 수도 있다고요. 넓이. 됐어요? 왜? L이 R세타니까.
네.
오케이? 이것도 왜 그런지 한번 보면요. 왜냐면 초, 초중딩 때 부채꼴의 넓이 S가 파이 R 제곱 곱하기 삼백육십 분의 중심각 이거였죠.
네.
맞아?
네.
그러면 삼백육십 도 이 파이, 세타 원도 세타 라디안, 파이 파이. 그래서 이분의 일 남고 R제곱 남고 세타 남았다는 거죠. 오케이?
아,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얘를 한번 들고 다른 내용으로 넘어갈게요. 반지름의 길이가 삼이래요. 중심각이 삼십 도래요. 호의 길이, 넓이 구할 거예요. 삼십 도라는 건 호도법으로 나타나면 몇 파이? 육분의 파이. 맞아요?
네.
오케이? 어, 이게 익숙해져야 돼요. 어허.
네.
어. 그럼 L은 R세타예요. 삼 곱하기 육분의 파이요. 그래서 이분의 파이요. 됐니?
네.
S는 이분의 일 R제곱 세타요. 그래서 이분의 일에 구 곱하기 육분의 파이요. 사분의 삼 파이요. 되겠니?
네.
됐어요? 어. 저렇게 호의 길이랑 넓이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오케이?
네.
당연히 외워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오케이?
네.
세 번째요. 부채꼴에서 둘레의 길이가 일정한 부채꼴에서, 자, 둘레의 길이가 일정하대. 부채꼴의 둘레의 길이는 어떻게 표현되는데? R 몇 개? 두 개. 그죠? 그리고 호의 길이 L. 이렇게 돼버리죠. 이게 부채꼴의 둘레의 길이죠.
네.
맞니?
네.
이게 일정하대요. 무언가 상수. 오케이? 되겠니?
네.
둘레의 길이가 일정한 저 부채꼴에 대해서 첫 번째 부채꼴의 넓이가 최소 일 조건을 볼 거예요. 부채꼴의 넓이가 최소 일 조건 어떻게 되냐면 이알 equal L이 됩니다. 이거 어디서 나온 걸까? 이알과 L이 같을 때가 넓이가 최소가 돼요. 어디서 나온 거냐면 산술기하의 등호 조건입니다. 뭔 말이냐면 이알 플러스 L이 주어져 있죠.
네.
넓이는 뭐야? 얘죠. 근데 얘로 표현해도 되죠.
아, 네.
맞아?
네.
괜찮아? 중간 과정이 오케이?
네. 네.
얘는 크거나 같다? 뭐보다? 두 배 루트의 이알엘. 맞아요?
네.
괜찮아?
네.
그런데 얘가 뭐야? 두 배 루트의 사에스죠?
어떤 거? 아, 네.
이분의 일 알엘이 S니까 이알엘은 사에스죠?
네. 네.
맞아?
네.
그럼 결국 S가 최대가 되려면 이때죠? 등호일 때죠? 맞아?
네. 네.
언제 등호부터? 얘네 두 개 같을 때. 되겠니?
네.
오케이? 그래서 넓이가 최소일, 아, 어이, 넓이가 최소래요. 미쳤나봐. 최대일 조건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어.
음, 최대일 조건이고, 그때의 중심각 크기는 어떻게 될까?
그때 중심각 세타는요, 언제나 이예요. 라디안이라는 거겠죠? 오케이?
이.
왜요? 왜요? 이알 equal L이야. 그죠? 근데 L이 뭐야?
그 R R R
R 세타니까. R, R 약분시키고. 세타는 됐니?
네. 잠깐만, 이 앞에 있는 그게 라디안.
어, 어. 아니, 그러니까 이가
그냥.
라디안 각이라고요. 아까 일 라디안이 대략 얼마였다고요? 오십칠 점 지랄지랄 도요. 그럼 이 라디안, 이 라디안은 백십사 점 지랄지랄 도요. 오케이? 그 중심각이 이 라디안이라고요. 언제나. 부채꼴의 넓이가 최대일 때 둘레 길이가 일정하다는 전제 조건 속에서. 오케이?
네.
응.